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냠냠제주 쿠킹박스 중에 아이싱 쿠키 만들기를 할 건데 앞에 있는 쿠키 포장지를 하나씩 가져가 주세요.
네.
자, 이 안에 어떤 쿠키가 들어있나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를 이제 여러분 앞에 있는 아이싱이라는 <clears throat> 재료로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이렇게 짜주는 거예요. 쓱 이렇게 짠 해서 이거를 가운데는 다른 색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도 돼요. 어때요? 재밌겠죠?
네.
자, 원하는 걸로 자, 이제부터 시작하면 돼요. 아, 뭘로 해볼까요? 색깔 골라봐요.
노란색이요.
노란색? 노란색을 자르면 이제 얘는 뾰족 튀어나올 수도 있어. 꾹 누르면 나와요. 여기다 짜도 되니까 꾹 눌러가지고. 그렇지. 만약에 넓게 넓게 바르고 싶으면 이걸 붓처럼 사용해도 돼. 그냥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꾹 눌러가지고. 선생님이 속을 채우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했는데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어. 일단 그래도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테두리를 먼저 딱 그렸잖아요. 속을 채울 때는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속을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면 이게 하나가 가득 차는 이런 동그라미가 이렇게 완성이 돼요. 여러분도 쿠키 안에서 이렇게 꽉꽉꽉 채워가지고 만들고 나서 이게 살짝 살짝 마른 다음에 눈도 그리고 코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입도 그리고 할 수 있어요. 잘 만들었어요? 오, 너무 예쁘다. 이 중에 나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
네.
뭘 제일 자랑하고 싶어요? 네, 잘 만든 거예요. <laughs> 근데 선생님 볼 때 얘가 너무 신기해요. 얘 설명 좀 해줘 보세요. 얘는 얼굴이 왜 여기 있어요?
얘는요, 물고기라는 걸 깜빡해가지고 그냥 얼굴을
아, 진짜? 그래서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또 설명해 주세요.
얘는 돌하르방인데요. 검정색은 너무 흔하니까 제가 상상한 대로 색칠해봤어요. 얘는 한라봉인데 한라봉은 그냥 진짜 한라봉처럼 색칠을 해가지고 한라봉을 그려봤어요.
와, <laughs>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하준이도 설명 한번 해주세요. 어떤 걸 친구들한테 제일 자랑하고 싶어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물고기요.
물고기예요. <laughs> 내가 아까 옥돔이라고 했잖아.
아.
<laughs> 아, 그 물고기예요. 그냥 평범한 물고기예요?
아니요, 제가 상상한
그럼 상상한 물고기. 근데 왜 하얀색이에요?
맛있을 것.
맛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너무, 너무 귀여운 상상이에요. 그 다음에 또 다 소개해주고 싶은 게 있나요?
그냥 한라봉인데 볼에 주근깨가 있는 한라봉.
볼에 주근깨가 있는 한라봉이에요. 너무 귀엽다. 아이싱 쿠키 체험을 오늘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네.
네, <laughs> 자, 우리 너무 수줍은 친구와 씩씩한 친구와 함께 이렇게 만들었는데 냠냠제주 아이싱 쿠키는 이렇게 여러분과 알록달록한 색상과 제주도 쿠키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안녕. 다 같이 안녕.